지난 두 편의 영상에서 소프트웨어 설계를 조금 더 간단하게 바꿨고 그 다음에 프로토콜을 설계해 봤습니다. 그 두 가지 변경점에 대해서 구현된 코드를 공유 드리려고 해요. 그 소프트웨어 설계가 변경된 부분은 이전 코드와 거의 똑같고 그 전략 패턴 부분만 도려냈기 때문에 뭐 특별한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 프로토콜을 다루는 코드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적이 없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콜 처리하는 코드만 살펴볼게요. 먼저 이 부분에서 serial 통신으로 들어온 그 string을 읽는 겁니다. 근데 read string until이라는 함수를 써서 역슬래시 n이라는 문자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역슬래시 n이 들어오면 읽어옵니다. 그러니까 한 줄을 읽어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if문들이 있습니다. 이 if문 하나가 명령 하나를 해석해서 처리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첫 번째 명령어 처리하는 거 볼게요. 자, 요 str이 조금 전에 받았던 요 패킷입니다. 요 str.substring 해가지고 substring이 문자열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끊어내는 거니까 인덱스 영에서 인덱스 오까지 문자열을 뜯어낸다는 겁니다. 그 뜯어낸 문자열이 이 ready 물음표이면 그냥 이렇게 응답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런 패턴이 뒤에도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명령어 처리 한번 봐볼게요. 요 else if문에 마찬가지로 str.substring에서 영 번째 인덱스부터 십 번째 인덱스까지 그 문자열이 move, default면 이 로봇을 그 디폴트 자세, 가장 기본 자세로 움직여라 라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하나 더 봅시다. 요 else if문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str을 substring 해가지고 영 번째 인덱스부터 일곱 번째 인덱스까지 뜯어내서 그게 move, arms면 뭔가 팔을 움직여라 라는 명령이 되겠죠. 그러면 그럼 우리는 패킷을 이렇게 보내기로 했던 거죠. 그래서 요 맨 앞에 move, arms가 있는지 확인을 해서 move, arms 명령어이면 요 부분을 수행할 건데 여기서 하는 게 요 백팔십, 백이십을 parsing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하나 볼까요? 자, int index s에 그러니까 start index가 구, 이 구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기 일이 가르치는 데가 인덱스 구입니다. 그죠? 그리고 idx underbar e 요거는 끝 인덱스인데 요거는 자 str.index of, index of는 특정 문자가 들어있는 인덱스를 찾아서 리턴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컴마를 찾을 건데 어디서부터 인덱스 s를 시작점으로 찾을 겁니다. 그러면 요 일부터 여기까지 해서 컴마를 찾을 거니까 그 첫 번째 컴마가 여기 들어있죠. 여기 여기는 인덱스로 치면 십, 십일, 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구에서 인덱스 십이까지 끊어내면 되는 겁니다. 그거라는 코드가 여기 str.substring에 여기가 구에서 십이까지니까 십삼이 들어가서 문자열을 뜯어내서 요 백만 요렇게 뜯어내고 요거를 to int로, 그러니까 int 타입으로 바꿔서 to degree에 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요 팔십을 뜯어내는 코드는 여기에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백이십을 뜯어내는 코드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백팔십, 백이십을 뜯어내면 요 two degree 일, two degree 이, two degree 삼에 각각의 값이 들어있을 거고, 요거를 move 함수에서 이렇게 그냥 각도를 넘긴 겁니다. 그럼 로봇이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리고 이 네 번째 명령어, 이 move tongs도 위에 거랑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통신으로부터 받은 패킷을 해석해서 각각의 명령을 처리하는 이런 코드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 기본적인 통신 방법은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송수신해서 패킷을 해석해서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자, 실제 물리적으로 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요 로봇이죠. 지금 모터들이 이렇게 있고, 요 모터들이 요 아두이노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요 검은 선은 요거는 모터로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지금 휴대폰 충전기로부터 이렇게 오 볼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파란 선이 UART 통신을 하는 케이블입니다. 그래서 요 케이블을 쭉 따라오면 요 케이블이 이제 라즈베리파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아두이노와 요 라즈베리파이가 이렇게 UART 통신을 하도록 연결이 되어 있고, 지금 이 라즈베리파이나 이 아두이노나 UART 핀이 사실 따로 있거든요. 근데 USB 포트를 통해서 통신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라즈베리파이에도 이 아두이노에도 UART 통신을 이 USB 포트를 통해서 그 변환해주는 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USB 포트에 꼽았지만 이 유에스비를 통해서 유아트로 conversion 돼서 요 프로세서들로 들어갑니다. 이 아두이노도 마찬가지로 USB 포트로 들어와서 그게 유아트로 conversion 돼서 아두이노 칩으로 들어갑니다. 이 랜 케이블은 이 라즈베리파이의 에스에스에이치로 접근을 하기 위해서 이제 꼽아 놓은 거고, 그래서 파이썬 코드 같은 것도 요 랜 케이블을 통해서 이제 라즈베리파이에 뭐 파일도 올리고 코딩도 하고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제가 현재 활용하고 있는 요 로봇 시스템 구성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이썬 코드로 가보시죠. serial 통신하기 위해서 이 serial이라는 패키지를 import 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이 serial 점 serial을 통해서 이 serial 포트를 오픈할 수 있습니다. 지금 라즈베리파이에서 인식한 그 serial 포트는 이 tty USB 영이고요. 그 다음에 통신 속도는 일일오이공공 bps, 타임아웃은 일 초로 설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serial을 열어서 그 열은 거를 로봇이라는 데다가 담았습니다. 요 셀을 실행하겠습니다. 요 셀을 실행하면 이제 로봇이라는 곳에 열린 포트가 담겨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은 라즈베리파이에서 아두이노로 패킷을 보내볼게요. 패킷을 보내려면 .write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바이트 타입으로 보내야 되고 ready 물음표를 보내면 아두이노에서는 true를 리턴 해주기로 했었죠. 그리고 영 점 오 초 기다렸다가 아두이노가 보낸 패킷을 읽어올 겁니다. 로봇 점 read 함수를 통해서 패킷을 읽어올 건데 라즈베리파이에서는 패킷을 수신받으면 그 패킷을 버퍼에다 쌓아 놓습니다. 그래서 그 버퍼 안에 있는 거를 구십구 개 읽어와라 라는 거고, 그 패킷을 buf라는 데다 담아서 print buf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해 볼게요.
네, 지금 보면은 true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원하는 패킷은 이거였는데 지금 요 앞에 있는 요런 패킷들은 아두이노에서 logging을 하기 위해서 sending 시켜 놓은 패킷들인데 그것도 버퍼에 같이 담겨 있어서 여기 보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패킷은 요 true였죠. 이렇게 true가 잘 날라오는 거를 확인했어요. 자, 이제는 로봇을 움직여 봅시다. 마찬가지로 점 write 함수를 통해서 패킷을 보낼 건데 move, arms, 백사십 도, 사십 도, 백사십 도로 움직여라 라고 보내볼게요. 자, 요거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패킷을 보낼 건데 자, move, default라는 패킷을 보내서 로봇을 기본 자세로 다시 움직이겠습니다. 자, 실행할게요. 자, 이번에는 집게를 움직여 볼게요. move, tongs, 백이십 도로 움직여라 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합니다. 너무 조금 움직여서 조금 더 많이 움직여 볼게요. 이번에는 move, tongs, 팔십 도로 움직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원위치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이썬을 통해서 로봇을 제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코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해서 파이썬으로 로봇 움직이는 거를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비전 센서, 즉 카메라 같은 거를 통해서 뭐 객체 추적을 하고 AI 같은 것도 접목해 볼 수 있으면 해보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로봇을 지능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과정들을 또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